김혜경 기자에 의하면 이낙연 전 총리가 일 년여의 유학을 마치고 귀국했습니다. 이낙연은 전 문재인 정부에서 총리로 활약한 인물이기도 하며 그의 입국 공항에서 한 발표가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현재 대한민국의 어려움과 걱정을 인식하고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 외에도 정치적인 이유나 관료로서 해외에 머물다가 입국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최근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의 발언도 기억에 남는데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타인을 탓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한 태도를 보면 왜 이낙연 전 총리를 지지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낙연 전 총리는 다릅니다. 그는 자신에게도 책임이 있고 앞으로의 역할을 다하겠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이는 정치인들에게는 의미가 크며 국민들에게는 신선한 충격을 주는 발언입니다. 과거의 대통령들과 정치 책임자들 중에서 자신의 행적을 반성하는 사람은 없었던 것으로 기억됩니다. 그러나 이낙연 전 총리는 자신의 역할이 현재의 대한민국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나아가기 위해 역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전 총리의 공항 인터뷰는 정치적인 의미와 해석이 분분할 것입니다. 하지만 국민들에게는 혁신적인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 정부와 전전 정부의 책임자들 중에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바꾸기를 약속한 사람이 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는 이전의 역할이 현재의 대한민국을 잘 반영하고 있으며 앞으로 역할을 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이며 국민들에게는 새로운 희망을 안겨줍니다.